코스 요리.
거의 8시간째 식사 중. 이 말엔 그래, 그 정도 식사였지.
아세님 나갔어.
아, 아드님 방송 켜져 있는데? 뭐냐?
아세님 나갔는데?
그니까, 근데 디코는 왜 저러고 있어? 어, 꺼졌어. 컴을 끄셨나 본데, 그냥.
그러기엔 디코에는 있는데.
이건 좀 늦게 그거 되지.
디코 좀 늦게 꺼지니까. 지금 타이밍 재고 있는 거 아니야? 우리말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나가려고?
오.
지금 마이크 끄고 웃고 있는 거 아니야? 어, 아니네?
소리 났어.
음.
초록색 떴어. 어, 봐봐, 로아 가는 거라니까. 로스트 사이퍼즈.
내가 보기엔 사이코즈?
응. 아유, 그래.
와,
어우. 아, 렉 그게 썼네.
바스티안을 계속 패고 있는데 바스티안이 안 죽어. 저거 죽는 각인 것 같은데?
어우, 씨발. 공이 안 맞았어.
아우, 씨발, 펀치. 펀치 닿네?
응, 탔네.
스마시 개피? 나이스.
오우, 씨.
너무 안 따이는디?
마날렌 개피.
개핀 거 진짜 많아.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따이는 거야.
아, 죽었다.
딸 수 없나요?
저기 원딜 쪽으로 가기가 너무 빡세요. 장벽에, 불벽에.
아니, 하나를 좀 딸 수 없나요? 탱커든 뭐든? 지금 다 개피로 계속 사는데? 보는 게 다 달라, 지금.
아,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벽에 막혀, 내 스킬이. 하나를 때릴 때가. 그래서 지금 못 잡는 중인 거예요.
일단 티모시 잘랐고.
아, 이거 좀 많이 안 좋은데.
죽었어, 우리. 아이씨.
잡았어요?
됐어.
너무 빨랐다. 어차피 죽인 거였네. 타워 깰 거야?
어우, 미친놈. 이걸 반응을 안 해.
아우, 씨. 상대 궁이지, 이거?
어. 아유, 이걸 어떻게 들어가냐, 도일. 도일공 대박이라도 아니면 이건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인데.
상대가 투탱 린서폿인가? 맞네.
응. 여기 위험하다.
응.
어, 나이스.
린 개피?
라이언 컷. 모르겠다. 저거 물었으면은 갔는데.
갈 사람 가. 바스티안만 가도 근데 잡을걸?
큰거 캔이다. 큰거 캔 되긴 했는데. 못 잡는다, 야.
아, 그럼 뭐 잡아줘. 저게 왜 바스티안이 사는데 안 잡히는지 모르겠다, 나도.
그, 못 맞췄어.
어.
아이, 등치 새끼. 바스티안이 지금 딜을 되게 못 넣고 있어. 그래가지고, 하나 잡기가 조금 빡빡. 금이야, 뭐, 비행 대박이 우연히 터졌다. 도일 멋졌어.
아, 근데 도일이 궁이 되게 잘 깔려가지고, 방금.
어, 거기다가 국령계 둘씩 막 들어가니까.
아, 진짜 나 안 찍는데. 저거 안 찍으면 도일이 나남 이럴 것 같아. 아.
내가 용성이 구려가지고 난 그냥 강투 던졌는데. 에이씨, 에임이 막혔어. 뭐야 이거. 바스티안 방금 객사당할 뻔함.
말렌?
이렇게 기상무적일 때 스킬이 다.
티모 잡았어, 티모 잡았어?
응?
옆에, 옆에 티모시! 아, 티모시란다.
괜찮아, 괜찮아. 나 살아. 천천히, 천천히.
뭐 상대궁 쓰지 않았냐 방금?
어, 봤어.
그치?
어우, 미친놈, 진짜.
이 똥덩어리가 너무 많아. 어쩔 건데 씨발.
야, 이거 그냥 빼, 이거 그냥 빼. 여기 자리 너무 안 좋아. 쟤네 다 나와, 이제.
빼야 되는 위치를 찾아야 돼서 방금
어?
왜 저기서 철구만 먹냐? 빼자 이건.
뺍시다, 일단. 일단 뺍시다. 차라리 통로 싸면 괜찮을지도 몰라.
차라리 통싸움이다. 아이 씨발.
여기서 살짝 빼면 돼, 괜찮아, 괜찮아.
린 때문에 스킬이 이상하게 들어가고 있어. 린 바피?
우리 디아나 죽어가. 그래서 마를렌 소리?
말렌.
아, 이건 좀 아프겠는데?
캔? 어우.
아, 이발.
바스티안이 왼쪽 안개에서 저러고 있긴 한데
짜증나.
잡았다, 마를렌.
확인은 못해.
죽였고. 상대가 사실상 거의 3탱이었거든.
어야, 좆됐다. 변이 안 눌렸다. 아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빼자. 아이, 씨발, 내 물있다. 에헤잉, 변이가 안 눌렸다. 이건 좀 가봐도 될 것 같은데?
아이고.
안 좋아졌는데? 도일 일단 디바바돈 좀 처먹어주고 있거든? 3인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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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인공.
찍어야지 이건 씨바.
나이스! 이거 티모시만 조심. 마를렌 생각해.
말렌.
노아타 한번 숨는 게 나을 것 같다.
응, 숨어있어 그냥.
알레 저 있음. 왼쪽에.
그럼 잡아.
오른쪽에.
내가 오른쪽 갈게요. 잡아시냐? 내가 가야 돼?
아니? 그럴 필요 없어. 이거는 그냥 연계만 잘하면 잡아.
나이스, 됐다. Good, good, good. 어우, 와우. 도일, 로라스, 디아나 미쳤어? 그냥, 씨. 슬기가 선 목걸이를 가는 거지 같은 상황.
칠렐디?
아니, 투명이 안 떠.
아.
투명을 띄우겠다는 일념.
이모 다음에 손목걸이였구나. 3장이 아니라. 응. 그쵸. 1900? 좀 빼자.
나 혼자 긁고 뺄게요. 극한의 이득.
아우. 심판링이랑 나선창님도 찍어야지. 탱커 잡으려면. 맞았는데?
나이스!
어떻게 맞춰놔서?
아유, 눈 싫어.
까비.
그럼 라이언 잡으면 되겠다.
아, 이 정도로 극공은 나도 슬슬 불안한디.
아, 내가 지금 급수가격 들어가지고 3000이 뜨는구나. 강투가.
아, 좀 불제.
나 여기 너무 무서워. 저렇게까지 밀고 가면 이제 좋아. 아, 장벽 그지 발생다, 저거. 강투 한 방 되냐? 강투 한 방이면 깨지는데.
아, 한 번 돼.
나 살 수 있어. 됐다, 빼자.
딱 네가 말할 때 쿨 돌았어.
이제 버스트 쳐보죠.
잠들
여차하면 그냥 궁 뜬다.
쳐보자. 이거 치면 될 것 같은데. 내가 2단 점프를 할 거란 생각은 잘 안 했는데.
먹었네.
우리 폭딜 나쁘지 않음.
그 와중에 나 나선창 한 번밖에 못 썼어. 쿨 때문에. 열로 날라감.
아, 잡았나?
잡았네. 아이씨, 저거 큰 거 발사였네.
왜?
큰 거, 큰 거.
큰 거 발사였어. 잘못 봤어, 발사. 용성을 잘못 찍었어.
마를렌 안 보인다.
말레 들어갔어요.
마를렌 번지야.
번지.
어허.
큰 거 번지. 내가 저거 찍으려다가 발사인 거 제대로 못 봤어. 좋은 시는 없어.
힘 안 오면 돼.
티모시 반.
티모 딸피. 티모 잡았어.
내가 그래, 저걸 때리면 안 돼.
티모 잡아, 티모 잡아. 아, 나 죽었어. 아, 진짜 마를렌.
어?
내가 지금 방템이 하나도 안 올려져 있어서 힘들어. 일이, 진짜로. 타워만 깨고 빼는 게 낫거든? 리는 모르겠다. 바스, 아, 너무 풀핀데, 저거? 콤보 잘 들어가면 될 것도 같아.
돼?
됐다. 오케이, 거기까지.
지금 내가
립 쫙 털어, 립 졸라 많아서, 요거, 요거 다 털어.
딱 때릴 수 있으면 되는데.
지금 장벽, 불벽 두 개를 박폭, 두 개가 박폭에 다 먹어, 씨발. <laughs> 환장해, 나도. 아, 바스 릭트쇼는 당해도 당해도 모르겠다. 정말.
저거 그냥 진짜 심리전이야.
이론상 버스트는 가능한데 저기 무서우니까 자르자.
안 하는 게 나아.
네, 3개.
네, 먹으러 간대요.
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.
이거 있니?
거기에 뭐 하나 있었어. 아,
잡았어? 한 번만 살릴 수 있나? 아, 죽어버렸다, 씨부럽어. 근데 이거 안 하면 내가 못 잡어. 린 잡았다? 나이스. 린 잡혔고. 이거 마를렌 조심해요. 큰 거는 안 들어올 건데 뒤에서 발리 들어올 수 있어? 트롭 딸피, 트롭 딸피, 트로피 확인해. 나선 박으면 죽을 필요.
못 쳐, 이건.
나선, 나선, 나선. 나이스.
내가 먼저 치면은 저게, 그게 돼서.
그니까 피하긴 하다. 됐어, 됐어, 됐어. 공지야, 공지야. 천천히 싸우면 돼. 바스티안 잡아줘라. 할 수 있어. 바스티안 어디냐? 바스티안 못 잡겠다.
상관없어, 이거.
그냥 정면 뚫기는 좀 빡세지 않음? 바스티안. 괴롭히기만 하면 돼. 없어. 스펙. 나이스.
그러면 죽이지.
짝짝짝짝짝짝짝.
그러면 죽일 수 있지. 스펙 없어.
그래서 아퀴나스 언제요? 아퀴나스님 언제요? 블레스님 언제요?
스펙 없으면 죽여버릴 수 있지.
저는 동일 인물입니다.
네, 그래서 세 번 불렀어요.
<laughs>
같은 이름 세 번 부르면은 저승간돼서 다르게 세 번 불러봤어요.
아하.
아, 이거 로라스도 하나 줘야 되긴 하는데, 도일.
이건 도일 줘야지.
도해줘야지.
근데 도일, 아니, 그니까, 디아나 아이, 지금 한 명 안 누른 게 로라스 한 명 좀 딱 될 것 같은데.